태양광에너지 관련주 한화솔루션 5월 22일 개장 전 기준 46,500원. 오늘은 한화솔루션에 대한 전문가들의 생각을 들어보겠습니다. 영상들 간의 공개 날짜가 제법 차이가 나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MTN머니투데이 5월 15일 방송 김종효 이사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태양광 종목군들 최근 흐름이 전혀 좋지가 않죠.
네.
전체적으로 다 변동성이 커졌단 말이죠. 그러면서 한화솔루션의 변동성도 커진 부분이 있고요. 우리가 또 하나 살펴봐야 되는 것은 태양광 모듈 가격 추이 때문입니다. 미국 쪽은 견조했는데 왜 이 한화솔루션이 빠져야 되느냐라고 반문하실 수 있지만 앞으로 이 미국 비중을 절대적으로 투자를 통해서 올려가겠다라는 것이지 아직은 미국이 그렇게 절대적으로 높지가 않아서 다른 지역은 지금 급격하게 여전히 빠지고 있거나 보합 상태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합쳐봤을 때는 모듈 쪽에서 우리가 생각한 만큼 이익이 안 나올 수도 있겠네라는 그런 불안감이 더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종목의 지금 가장 중요한 성장 포인트는 다 아시는 것처럼 태양광, 거기다가 IRA 보조금을 받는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흐름이 더해져 있는데 모듈 가격이 빠져버리면 이건 좀 타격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우려가 겹쳐지면서 최근에 주가는 굉장히 부진한 양상을 보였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두 가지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보조금을 점점 더 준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긍정적인 추이가 있지만 아까 살펴봤던 대로 태양광 모듈 가격이 이렇게 계속 불안한 모습을 보이면 전체 이익이 증가하기는 어려운 거죠.
네. 네.
거기다가 또 한 가지 더 살펴봐야 될 것은 지난번에도 LG화학을 말씀드리면서 보여드렸던 그림인데 NC 스프레드가 불안한 양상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한화솔루션의 주력 제품은 LG화학이나 다른 화학주와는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이렇게 불안한 유가와 불안한 스프레드 관점에서는 다른 한쪽의 캐시 카우 역할을 해줬던 석유화학 쪽에서도 이익이 급격하게 개선되기는 어렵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석유화학 쪽에서도 비교적 뭐 그렇게 큰 좋은 그림을 예상하기는 어렵고 태양광 쪽도 보조금을 더 주는 건 고마운데 모듈 가격이 만약에 둔화되거나 굉장히 정체 양상을 보인다면 여기서도 뭔가 우리가 의미 있는 상승의 모멘텀을 찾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으로 잡은 것이 길게 보면 희극이다. 보조금도 받을 거고 태양광이라고 하는 것이 투자가 쉽게 멈춰지지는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 정부나 유럽 정부에서 다 같이 뭐 정책을 또 뒤집어서 보조금도 안 주고 태양광 안 밀어줄 거야 뭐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현재 구간에서 미국의 공장도 짓고 미국에서 여러 가지 긍정적 모멘텀이 있는 한화솔루션이 나쁠 이유가 없지만 2분기나 3분기 정도까지 본다면 석유화학 쪽에서 과연 의미 있는 회복이 있을지, 그다음에 지금 현재 아주 느린 속도로 우양하고 있는 모듈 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물음표가 좀 달려있다. 그래서 작년에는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태양광에서 흑자가 나오면서 주가가 위로 폭발했다면 올해는 긍정적인 흐름을 예상하고 있는데 그것만큼 실적이 안 나오면 오히려 주가가 계속 정체될 수 있는 흐름이어서 지금부터 한화솔루션은 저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조금 우리가 타이밍을 길게 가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지금 PB 관점에서 봤을 때 주가가 어느 수준까지 떨어지고 있냐면 다시 한번 0.8배 수준까지 떨어지고 있는 그런 국면입니다. 그래서 PB 관점에서 0.8배까지 떨어지고 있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 아까 언급드렸던 것처럼 석유화학이나 태양광이나 뭔가 탄력적인 흐름을 기대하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주가가 저수준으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레벨은 사야 되는 자리이냐 아니면 비중을 줄여야 되는 자리냐라고 봤을 때 이걸 깨고 강하게 내려가지 않는 이상 오히려 비중을 조금 늘려갈 자리라고 보는 것이 저는 더 합리적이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물론 지금 0.8배까지 좀 자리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조정은 더 있을 수 있지만 그 정도 자리에서는 도망가야 될 자리가 아니라 저는 좀 더 편입해야 될 자리라고 판단하고 있고, 그러면 앞으로 뭐 시황이 대거 이제 개선되는 그런 2024년, 2025년을 기대해 본다면 아주 높은 자리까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지금은 2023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변수들, 특히 부채 한도와 관련된 변수들이 남아있는 지금의 구간에서는 아주 높은 목표 가격을 제시하기는 어렵다. 그러면 PBR 한 1.1배에서 1배 정도의 수준을 본다면 5만 원대 중반 정도의 가격이 저는 일단은 1차적인 합리적인 목표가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상황의 전개에 따라서 더 위를 열 수도 있겠다. 이 종목의 역사적인 최고 수치는 한 1.4배 정도 수준까지 되는데 그 정도까지 지금 바라보기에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5월 17일 MTN 머니투데이 방송에서 박주근 대표는 IRA 콘텐츠 보너스 규정에 대한 중국 이슈를 언급했습니다.
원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 IRA 상으로 보면 원래 태양광, 풍력 등 신재생 에너지는 발전소 건설을 할 때 세액공제를 30%를 줬거든요.
예.
요번에 그 세부 지침을 발표했는데 추가적으로 10%를 더 주겠다고 해서 한화솔루션 입장에서는 좋은 것 같았는데 여기 함정이 하나 있었습니다.
음, 음, 음,
함정이 뭐냐 하면 요 40%를 사용하는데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중국산을 사용해도 세액공제를 주겠다는 겁니다. 미국산인데 그 안에 중국산의 뭐 기타 부품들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걸 사용해도 전체적으로 40%만 허용되면 되니까 중국산이 들어올 여지를 남겨놓은 거죠.
음,
그러면서 저게 오히려 그 앞에 조건으로 있을 때는 한화솔루션이 훨씬 유리했는데 세부 지침이 10%가 들어오면서 중국산을 사용할 수 있는 길이 열렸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미국이 최근에 보면 중국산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다는 정치적인 느낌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음,
첫 번째 이유는 전 세계적으로 중국산 태양광 모듈이 한 80, 90% 사용하거든요.
네.
그 이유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역시 중국산 가격이 싸다는 거죠. 아, 미국도 태양광 쪽에서는 중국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걸 인정한 거 아니냐라는 입장이 강한 것 같습니다. 우선 1분기 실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케미칼 쪽은 좀 부진했지만 그걸 다 이렇게 커버한 거는 결국에는 신재생 에너지 쪽입니다.
네.
신재생 영업이익 전체로는 85.7% 정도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서 굉장히 실적은 사실 어닝 서프라이즈 정도로 시장 예상을 뛰어넘었는데 2분기가 이제 문제인데 2분기도 그 신재생 에너지 부분의 실적을 계속 이어갈 것이라는 게 지금 대체적인 전망이고, 원래 전체적으로 보면 세액공제 금액이 약 한 3천억 정도 이상 반영될 것 같아서 신재생 에너지 쪽의 영업이익률은 계속적으로 상향으로 갈 것 같다는 게 대체적인 얘기고, 케미칼 쪽은 아무래도 글로벌 업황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아서 케미칼 쪽은 하반기나 되어야 케미칼 쪽은 그나마 조금 나아질 기미가 보인다.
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태양광 value chain 전반에 이제 가격 하락이 좀 있거든요. 이 부분 때문에 모듈 가격 하락으로 대한 우려가 역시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의 좀 시장을 많이 가지고 있는 한화솔루션 입장에서는 미국 모듈 가격의 상대적인 강세가 지속 중이라서 올해까지는 아마 성장세가 지속될 거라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미국향 판매 비중을 확대하고 있는 쪽에서 평균 판매 단가가 낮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락을 좀 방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영업이익을 유지할 것 같고, 케미칼 부분이 하반기에 조금 나아진다면 성장성은 계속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조심스러운 전망입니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도 놓칠 수 없기에 4월 23일 8.15 머니톡 김영옥 대표의 언급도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한화솔루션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주 저평가되어 있다 봅니다. 장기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이게 태양광 하는 회사잖아요. 회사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장기적으로는 이렇게 위로 이렇게 많이 갈 가능성이 많아요. 6만 원 향해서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렇게 최근에 보면은 딱 위치적으로 강남 위치에서 개인들이 매도하고 그다음에 기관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중간중에 외국인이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서 매물 소화가 좀 된다면은 이렇게 장기적으로 많이 갈 가능성이 많은 종목이다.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이 종목 좋게 보입니다.
네.
예.
그리고 추가로 유튜버 테이버의 다른 시각도 가져와 봤습니다. 23년 2월 17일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배당이 없는 친구가 미국에서 뭐 이게 뭐 소위 말하는 그 셀, 모듈, 태양광 설치 비용이 올라갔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얘가 돈을 번다. 벌면 뭐하뇨? 배당을 안 주는데. EPS 3,000원씩 흑자 전환했는데 배당 안 주잖아요. 배당 안 준다는 소리는 주가 올릴 생각 없다는 소리거든. 그리고는 저는 계속 걱정되는 게 이겁니다. 지금 이거 분사되고 있어요. 분사. 하나의, 그러니까 하나 자체에 대해서 제가 지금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제일 큰 이유가 배당이긴 한데, 일단은 지금 이 스토리부터 말씀드리자. 지분은 50대 25대 25예요. 요 지분 그대로 김승연 회장이 지배하고 있는 한화랑 합병을 하겠지. 나중에 합병을 그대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들의 지분이 그대로 올라가겠지. 이게 돈이 됩니다. 예, 이게 돈이 되는 거야. 돈 되는 건 이거야. 그럼 정말 이건 안 좋은 사례지. 동관형이 지금 미쳐있는 게 우주항공 방산이지. 이 동네 지난 2년 동안 공시 보세요. 전부 다 유증 M&A, 유증 M&A예요. 시장에 돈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돈을 싸들고 야 어디 투자하면 되노 이러니까 계속 유증 때리고 증설하고 유증 때리고 M&A하고 야 배당은 안 주면서 유증 겁나 때리면서 지들이 성장주라고 이러고 있다니까 지금. 동선형은 그 와중에 뭐 아니 나는 그 드라마 보니까 백화점 사장이 잘 나가더라. 백화점 놔줘. 백화점 가지고 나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것 중에서 또 동원형은 어디 갈 거냐. 지금 남아있는 게 하나 있지. 뭐 금융, 하나손해보험, 하나투자증권. 아마 이렇게 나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지? 지금 이런 이 흐름으로 가고 있어. 그러면 이거 지금 잘라야 될 거 아니요. 한진그룹과 비슷하나. 그러니까 한진그룹이 지금 메리츠로 나가고 한진중공업으로 나가고 한진칼로 나가고 다 나눠졌잖아. 그러면 삼성도 그런 거 아닙니까? 제일제당 나가고 한솔 나가고 삼성 나가고 그 다음에 이마트 저 나가고 신세계. 이런 식이야 우리나라. 이렇게. 그럼 이게 분할될 거거든요. 분할되는 과정에서 지금 딱 봐도 누가 봐도 저 대충 이거 배당 줄이고요. 그리고는 이거 그 지주사라고 할 수 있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주사를 먹을 수 있는 소위 말하는 뒷주머니 신경 쓰고 있고요. 주가가 올라가겠냐 이게? 올라간다고 신경 쓰겠냐? 주주가 어디 있어? 지금 이 회사를 내가 얼마나 싸게 먹냐 마냐, 세금을 얼마를 내냐 마냐가 지금 이 형들의 제일 큰 이슈인데 주가가 가겠냐고 이게. 그 배당컷 얘기 나오자마자 한동안 못 가겠네요 인 거지. 가면 thank you야. 안 가면은. 안 가는 이유가 있잖아.
이상 한화솔루션의 다양한 시각이었습니다.